مشاهدينا في كل مكان وأهلا بكم مع وحلقة جديدة من Yalla Arabi. 안녕하세요, Yalla Arabi 시청자 여러분들. اسمي 아스푸르, 제 이름은 아스푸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음, 제가 영화를 보다가 이집트 영화를 보다가 배운 표현인데요. 어, 차를 어, 우유, 차에 우유를 넣어서 마실래? 이런 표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를 들면은 홍차에 우유를 넣어서 마실래? 할 때는 تحب تشرب شاي بلبن, تحب تشرب شاي بلبن. 그러면은 어, شاي가 차인데 차에 لبن은 우유입니다. 우유를 우유랑 같이 마실래? 우유를 넣어서 같이라는 게 사실상 넣어서 먹는다는 뜻이잖아요. 홍차에 어, 우유를 넣어서 마실래? تحب تشرب شاي بلبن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تحب은 너는 좋아하냐? Do you like? 뭐 이런 뜻입니다. تحب은 like나 love 이런 뜻인데 어, تحب تشرب شاي بياسمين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아, بلبن. 제가 왜 야, 예스민이라고 얘기했냐면은 어, 제가 이집트 영화 어, 필름 아흐메드 아, 모르겐 아흐메드 모르겐이라는 그 이집트 영화를 최근에 좀 봤는데요. 이 영화에 이 영화는 그 이집트 부패를 다룬 영화입니다. 이집트 사회가 얼마나 부패했는지, 이집트 공직사회가, 그리고 그 공직사회와 결탁하고 있는 사기업이 얼마나 부패했는지를 보여주는 영화인데요. 그 영화에서는 그, 그, 그 뇌물, رشوة, 아랍어로 رشوة라고 하는데요. رشوة, 뇌물이 어떻게 오가는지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사실 이 표현은 그 이집트인, 대부분의 이집트인들은 물론이고 아랍 사람들도 많이 알고 있는데요. 그 뇌물을 원하느냐라는 표현을 은유적으로 이렇게 말, 말합니다. تحب تشرب شاي بياسمين, تحب تشرب شاي بياسمين. 어, 셰, 차를 야스민, 자스민하고 같이 마실래? 차를, 호, شاي를, 차를, 홍차를 야스민하고 같이 먹는 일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이, 좀 일상생활에서 쓰지 않는 표현인데 그 표현을 한다는 것 자체는 야스민이라는 것 자체가 여기서는 رشوة, 돈, 뇌물을 말합니다. 그래서 어, تحب تشرب شاي بياسمين 이라고 하면은 너 뇌물 원해? 라는 은유적, 어, 우회적 표현이라고 어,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표현은 어떻게 보면 약간 유행어고 시쳇말이긴 한데 어, 쓰시면 어마어마하게 놀라겠죠, 현지인들이. 외국인이 그런 표현을 쓴다는 것 자체가요. 이를테면 뭐 우리나라, 그러니까 한국의 정말로 최신 유행어 같은 거를 아니면 대표적인 그 유행어를 그 외국 사람들이 사용한다는 것이니까요. 알아두시면은 관계를 트거나 농담을 하기에 좋으실 수 있겠습니다. 어, تحب تشرب شاي بياسمين. 어, 기억해 두시고요. 어, 뭐 다만 이 표현뿐만 아니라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تحب, تحب, تشرب شاي, تشرب شاي, 아, بياسمين, بلبن, تحب تشرب شاي 이 표현 자체가 또 일상생활에서 쓰, 여러 어, 어, 자주 쓰일 수 있으니까요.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얄라아라비였습니다. مع السلامة.